보리심은 얻음이 아니라 비움에서 온다. 부처가 깨달음을 얻었다고 말하지만 금강경은 전혀 다르게 말합니다. 무소득고 보리살타. 얻을 바가 없기 때문에 보살이라 한다. 이 말은 충격적입니다. 깨달음조차 얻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회근 선생은 말합니다. 무소득은 부정이 아니라 궁극의 자유다. 얻으려는 순간 이미 그것과 멀어진다. 무소득은 체념이 아닙니다. 얻으려는 집착, 도달하려는 조급함을 놓는 순간 우리는 오히려 지금 이 자리에 완전히 도달하게 됩니다. 무소득의 역설 포기할수록 가까워진다. 무소득은 단지 욕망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성취조차 인연 따라오는 것임을 통찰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얻은 것이 아니라 조건이 맞아 이루어진 것이다. 그래서 금강경은 보살을 얻은 자가 아니라 얻을 바가 없음을 아는 자라 부릅니다. 무소득의 마음이야말로 무한한 이타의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익을 기대하지 않기에 오히려 무한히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교도교의 가르침, 비움 속의 지혜. 공자는 말합니다. 무구지도 우초우쯔다. 바라는 바가 없으니 도에 가까워진다. 장자 또한 말합니다. 거기 유세슈지 여스. 자기를 비워야 세상을 자유롭게 노닌다. 이 모두는 같은 통찰을 가리킵니다. 비울 때 우리는 움직이고, 버릴 때 우리는 가벼워지고, 구하지 않을 때 오히려 도달하게 됩니다. 무소득은 삶을 방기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과 완전히 접속한 자의 태도입니다. 붙잡지 않고 흐르게 두며 그러나 다가서기를 멈추지 않는 태도입니다. 남회근과 부처님의 가상대화, 어둠의 실체를 묻다. 남회근 부처님, 왜 보살은 어둠이 없다고 하셨습니까? 부처 얻으려는 이는 자기를 중심에 두기 때문이요. 남회근 하지만 보리는 삶의 목표 아닙니까? 부처 목표가 마음을 막으면 도는 사라지요. 남회근 그렇다면 수행은 어디를 향해야 합니까? 부처 어디도 아니고 지금이요. 마음이 머무르지 않으면 길은 열리요. 남회근 공허해지지 않을까요? 부처 공허가 아니라 평온이요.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마음은 가장 넓소. 실천의 자리 비움의 수행, 무소득의 삶. 일. 목표 중심의 사고를 잠시 내려놓기. 예 자격증, 승진, 평가 등 목표에 집중할수록 현재의 과정이 흐려짐을 인식하기. 이 자비나 선행조차 내 공덕으로 여기는 마음 점검하기. 얘 좋은 일 했으니 복 받을 거야라는 계산적 태도 내려놓기. 삼 관계에서의 보상 심리 줄이기. 얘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라는 기대를 인식하고 흘려보내기. 사 하루의 끝에서 얻은 것보다 비운 것 돌아보기. 얘 무엇을 성취했는지가 아니라 어떤 집착을 놓았는지를 스스로 성찰하기. 맺은 말 얻음이 없기에 온전히 깨어있다. 무소득은 무기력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깊은 자유입니다. 얻으려는 마음이 잦아들수록 우리는 이 순간을 더 깊이 살아갑니다. 얻으려는 자는 멀고 얻음이 없는 자는 도달해 있습니다. 오늘의 한 줄 정수. 얻음이 없는 자, 그가 바로 길 위에 있다.